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경매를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제목으로 정말 의의 없이 낙찰을 받고 나서도 특별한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잔금 납부를 포기한 그런 사건을 한두 건 보셨습니다. 이번에도 그와 비슷한 걸 재경매 사건인데요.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초보자들이 굉장히 잘 그 손품을 팔고 발품을 팔아서 경매 낙찰을 양질의 물건을 낙찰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2, 3회 유찰, 다운된, 유찰된 물건을 낙찰을 받고도 잔금 납부를 포기하고 경매를 포기하는 그런 사태가 왕왕 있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경매를 하시는지 답답한 노릇입니다. 사실 저희 학원에서 기본반과 심화반이 있는데 기본반 정도만 이수하셔도 물론 심화반까지 완전히 이수를 하셔야 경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눈을 뜨고 또 그 경매를 보는 눈이 생기게 됩니다만은 적어도 이 건 정도, 지금 이 건 정도 같으면은 지금 보시고자 하는 이 건은 기본반 정도만 이수하셔도 낙찰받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말소기준 권리를 중심으로 해서 임차인 분석과 말소기준 권리 정도만 아셔도 낙찰받는 데는 문제가 없고 하등의 법적인 어떤 하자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낙찰을 잘 받고서는 포기해버리는 그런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어떤 물건상의 하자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지역상의 어떤 문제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통 경매를 낙찰받기 전에는 지역 분석과 물건 분석을 먼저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 건 같은 경우는 이 새 건물이에요. 새 건물. 새 건물인데 특별히 물건상의 하자가 있을 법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권리분석상도 문제가 없어요. 전혀 없어요. 근데 낙찰을 자, 이 보시다시피 매각을 두 번 유찰되고 나서 낙찰받았단 말이에요. 최저가가 49% 선에서 낙찰을 받았는데, 물론 높이 쓰셨네요. 3명이 경합해서 74%대 입찰 금액을 썼어요.
하지만 74%대 낙찰을 받았다고 해도 이건 낙찰을 조금 세게 쓰기는 했습니다만은 이 문제 있는 경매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보면은 미납했어요. 미납을 하고 경매를 포기했어요. 자, 보십시다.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있는 빌라입니다. 4층 빌라의 402호입니다. 아, 이 참 어이없는 사건입니다. 자, 보십시다. 그리고 다세대 주택의 토지 면적은 한 28평 정도 되고, 지분이 28평 정도 되고, 건물 면적은 전체가 한 50평 정도 되는 건물이에요. 50평 정도 되고, 제시외가 30평 정도 있네요. 자, 보시다시피 이게 현재 분양사무실로 사용 중에 있답니다. 이 분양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으면은 이거 뭐 명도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그 인도명의 신청하면 그저 바로 해결됩니다. 자, 근저당권이 구룡포 수협에 은평 구룡포 수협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걸리게 되네요. 그리고 또 근저당권이 하나 있고 수협에서 임의경매 신청을 했네요. 그리고 모두 말소되고 말소되지 않는 권리도 없어요. 그리고 임차인도 없어요. 전입세대도 없단 말이에요. 이렇게 간단한 물건을 신축 새 건물이에요, 빌라가. 50평 정도 되고 광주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서울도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고 상당히 실수요자 같으면은 굉장히 좋아요. 이거 차라리 자연 전원생활이 가능하고 어쩌면 아파트보다 훨씬 더 좋아요. 살기에는. 자, 보십시다. 1차 유찰, 2차 유찰, 30% 유찰입니다. 아, 이 변경, 변경, 변경 세 번이 변경이 됐는데, 기일 변경이 세 번 됐다는 얘기는, 이 물건의 소유자가 이 물건을 놓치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이 반증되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기일에, 세 명이 들어가서 3억 4천만 원. 이게 지금 그 최저가가 49%, 2억 2천만 원 선인 49%였는데 3억 4천만 원. 그 전회차 입찰기일에 그 낙찰가하고 그 가격 최저가하고 거의 맞먹는 금액을 썼네요. 이 최초의 감정가가 4억 5,700인데 3억 4천. 뭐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많이 쓰긴 썼습니다. 많이 썼습니다만은 49%대인데 지금 쓰기는 58.39%대를 썼네요. 자, 그렇게 했는데 이 사람이 포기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다시 재경매가 나온 사건입니다. 자, 재경매는 20%이고요. 보증금은 입찰 보증금은 20%이고. 자, 오늘 이 건에서도 보셨듯이 이 명도도 문제 없고 권리 분석상도 문제가 없고 위치 괜찮고, 그리고 이 토지 지분도 28평이에요. 무려 28평. 아주 좋아요. <clears throat> 나쁘지 않습니다. 이 물건이 일단 이 지금 옥션상에는 나쁘지 않아요. 물건 번호는 3번이고, 이게 매각이 이 뭐 보니까 이 그 빌라가 분양이 되지 않아서 아마도 이 매각 경매 절차로 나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어쨌든 이 새 건물이고 물건에 특별한 하자가 없다면은 74%대는 상당히 낙찰을 잘 받은 겁니다. 새 건물이고, 물론 뭐 조금 아쉬운 거는 49%대에서 조금 전회차 입찰 금액에 거의 그 근접하는 금액을 썼다는 게 조금 좀 아쉽기는 합니다만은 어쨌든 큰 틀에서 봤을 때 실패한 경매는 아닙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왜 포기를 했는지, 물건의 하자가 있는지 좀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장을 가보지 않은 상황에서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아쉬운 경매다. 자, 이런 식으로 경매를 사전에 제대로 알아보지 않은 상태에서, 설사 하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사전에 알아보지 않은 상태에서 입찰 보증금을 이렇게 쉽게 포기를 하는 이런 경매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경매를 이렇게 하셔가지고는 안 되겠습니다. 직업적으로 경매를 하신 분 같으면은 이런 식으로 경매를 하다가는 거의 뭐 재산이 거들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 간단하게 한번 보았습니다. 또 이 건을 필두로 해서 또 재미있고 또 훨씬 권리 분석도 어려운 건까지 지속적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